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쇠박꽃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오 번 퀸 오브 베스트가 좋은 출발, 육 번 블레싱 로드도 이 위권 따라 붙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원더풀 섀도우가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도약합니다. 반마신차까지 좁혀나오는 십일 번 원더풀 섀도우, 오 번 퀸 오브 베스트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육 번 블레싱 로드는 삼 위로 밀려난 모습, 안쪽에 일 번 피엔에스 수가 사 위로 따라 붙습니다. 십 번 큐피드 전보가 바깥쪽 오 위로, 사 번 유롱스타가 오, 육 위권 가세하는 가운데 바깥쪽 십이 번 실버스타가 칠 위권입니다. 뒷선의 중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십삼 번 포텐셜 에너지와 안쪽에 삼 번 케이엔 매니퀸, 뒷선에는 십사 번 패션드 패션과 이 번 원더풀 금성입니다. 계속된 선두 오 번 퀸 오브 베스트가 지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원더풀 섀도우가 여전히 목차까지 좁혀내는 가운데 바깥쪽 십 번 큐피드 전보와 십이 번 실버스타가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직선주로 승부에서도 앞서 있는 오 번 퀸 오브 베스트입니다. 아직까지 일마신차 넘게 여유가 있는 오 번 퀸 오브 베스트와 바깥쪽 좁혀나오는 십 번 큐피드 전보, 십일 번 원더풀 섀도우도 추격합니다. 안쪽에는 육 번 블레싱 로드도 힘을 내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십이 번 실버스타와 십사 번 패션드 패션, 십삼 번 포텐셜 에너지도 힘을 냅니다. 아직까지 선두는 오 번 퀸 오브 베스트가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좁혀나오는 십사 번 패션드 패션의 걸음이 좋습니다. 십사 번 패션드 패션 선두로 부상에 나오고 바깥쪽 십삼 번 포텐셜 에너지와 십 번 큐피드 전보였습니다. 십사 번, 십삼 번, 십 번 십사 번, 십삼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십팔 주 만에 출전했던 십사 번 패션드 패션, 십팔 주 만에 출전해서 정정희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직선